충북대 공동훈련센터 K-Battery 산업구직자 참여형 R&D 지원 사업의 세 번째 결과보고회가 10월 27일 충북대학교 개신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저희도 고민입니다. 이 과제가 굉장히 반응도 좋고 교수님들도 처음에는 좀 그렇지만 학생들하고 이제 기업하고 매칭하는 부분이 많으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타 대학이나 저희 학교 교수님들도 그렇고. 그래서 지역 기업을 알아가는 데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도 사업이든 아니면 이 정부 중앙부처 사업이든 저희도 계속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보고회에 참석한 충북대학교에서는 2차전지 탄소 소재 기술과 반도체 특수가스 소재 기술의 기술 융합 구현, 2차전지 차세대 도전재의 분산 기능화 구현 및 전도성 향상을 목표로 한 연구개발 세부 내용과 결과에 대해서 보고했습니다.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그 카본 소재에 대한 기술, 합성에 대한 기술력과 그것들을 이제 scale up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하는 것들을 회사화하면서 저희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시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것, 큰 원대한 목표로 저희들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어서 발표를 한 솔머티리얼즈에서는 2차전지 탄소 소재와 특수가스 반응 모듈 구성, 화학적 기능기 부착을 위한 가스 실험 등의 단계별로 추진한 연구에 대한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특수가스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메탈을 날리거나 기능기를 날리거나 기능기를 붙여주거나 해서 분산이 잘 될 수 있게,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다 섞어서 나중에는 분산제를 넣어야 되는데 우리의 컨셉은 그냥 CNT만 넣으면 되는 이제 그런 분산제가 안 들어가는 프로세스를 구축하고자 하죠.
이번 사업을 통해 솔머티리얼즈에서는 기업의 연구 인력 성장 구축, 차기 아이템 발굴 및 신규 사업화 추진을 위한 도약 기술을 활용한 사업화 추진 등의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냈으며 지속적인 사업 참여 의지를 보였습니다.
올해는 교수님께서도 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상용화 스케일에서 연구를 경험해 봤었는데 개인적으로 실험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앞으로 제가 해 나갈 일에 있어서도 이번 이 경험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 뭐 소감 들었지만 학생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근데 센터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이제 정부 R&D 예산이 너무나 크리티컬하게 <laughs> 상황인데 RISE 체계로 넘어가면서 사실 저희가 지역 산업 맞춤형이잖아요. 그래서 RISE 쪽에서 예산들이 저희가 아무래도 잘 확보가 되어서 이 사업은 사실 멈추면 안 되고 더 크게 성장해야 될 사업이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뭐 학교에 있는 한 더 적극적으로 더 같이 참여해서 또 학생들도 지역 기업에 또 좋은 기업에 보낼 수 있도록 또 하는 방향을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사업을 통해서 우선 관련 연구에 대한 이론을 습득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 좋았고요. 그리고 또한 분업을 통해서 연구개발 속도가 향상될 수 있었던 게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실험을 진행하고 그 분석을 진행했을 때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cross checking을 할 수 있었던 점 또한 저는 매우 만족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이제 이런 여러 사업 중에서도 저는 사실 이제 이 사업을 하면서 이제 젊은 학생들과 이 아이디어 교류하고 논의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좋았고 이 사업에 대한 만족도 굉장히 높게 지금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사업보다는 이 사업을 뭐 다음에 하게 되면은 또 추가적으로 하는 방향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바라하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이 이렇게 항상 협업해서 할 수 있게 지원 많이 해주시고 감사드리고요. 예, 저 앞으로도 이 사업이 마무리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저희는 이제 계속 참여해서 할 계획이 있으니까 자주 또 뵙고 논의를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